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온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이 문장은 인간이 평생을 살아가며 붙잡아온 질문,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가? 에 대한 가장 본질적인 답이다. 사람들은 대부분 행복을 외부에서 찾으려 한다. 무언가를 얻어야 행복할 것 같고, 누군가에게 인정받아야 마음이 편해질 것 같고, 상황이 좋아져야 비로소 웃을 수 있을 것처럼 느낀다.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쫓고, 더 높이 올라가려 하며, 더 화려한 무언가를 손에 쥐어야 행복해진다고 믿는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모든 믿음이 행복을 엉뚱한 곳에서 찾게 만든다고 경고한다. 외부는 늘 변하기 때문이다. 사람도 변하고, 환경도 변하고, 재산도 변하고, 삶의 흐름도 변한다. 이 변하는 것들 위에 행복을 기대면 행복은 안정될 수 없고, 기쁨과 불안이 끝없이 반복되는 삶 속에서 마음은 늘 흔들리게 된다. 그는 행복을 영혼의 활동이라고 표현했다. 영혼, 즉 마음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가 결국 행복의 질을 결정한다는 뜻이다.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마음이 복잡하면 편히 쉬지 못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만족할 줄 모르면 부족함만 크게 보인다. 반대로 평범한 조건 속에서도 마음이 고요하면 일상은 충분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가 생기며 아무 사건이 없어도 하루가 충만해진다. 행복이 내면에서 온다는 말은 행복의 중심이 나 자신에게 있다는 뜻이다. 남의 태도에 따라 흔들리는 행복은 남의 기분에 맡겨진 행복이고, 상황에 따라 바뀌는 행복은 상황이 사라지는 순간 함께 사라지는 행복이다. 하지만 마음에서 시작되는 행복은 달라진다. 그 행복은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 상황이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으며 외부가 변해도 본질은 그대로 남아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내면의 행복은 강렬한 감정보다는 안정된 상태에 가깝다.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비교에 지지 않고, 불필요한 걱정에 붙잡히지 않고, 스스로를 받아들이는 마음에서 생겨나는 고요한 만족이다. 가끔 우리는 행복한 순간을 찾으려고 한다. 기분을 좋게 해주는 재미, 짜릿함, 성공 같은 일시적인 감정을 행복이라고 착각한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행복이 아니라 짧게 지나가는 쾌락이라고 보았다. 진짜 행복은 감정의 높낮이가 아니라 마음의 균형과 평온에 있다고 말했다. 외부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 않고 내면을 가꾸기 시작하면 삶은 조금씩 달라진다. 타인의 행동에 지나치게 반응하지 않게 되고 상황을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 받아들이는 힘이 생기며 지금 있는 것에 의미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 행복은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이 안정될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임을 조용히 깨닫게 된다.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온다. 이 말이 던지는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깊다. 행복을 누가 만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상황이 가져다주는 것도 아니라는 것. 행복은 결국 나의 마음 상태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을 어떻게 다루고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가는지가 행복의 크기와 깊이를 결정한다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문장은 삶의 조건보다 마음의 상태가 더 중요하다는 오래된 진리를 다시 떠올리게 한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의 중심을 바라보는 그곳에서 조용하게 시작된다. 행복이 내면에서 온다는 말은 단순히 마음가짐을 강조하는 말이 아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내면은 감정이나 기분 같은 일시적인 상태가 아니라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자신의 삶을 해석하는 기준 전체를 말한다. 따라서 내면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지고 내면을 다스리면 같은 상황에서도 전혀 다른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 우리는 흔히 외부의 변화를 먼저 원한다. 조건이 조금만 더 좋아졌으면, 사람들이 나를 더 이해해줬으면, 과거의 실수가 없었다면, 상황이 내 뜻대로 움직여줬다면 지금보다 훨씬 행복했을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행복이 외부에 달려있다고 믿는 마음에서 나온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생각을 거꾸로 된 삶이라고 표현했다. 외부를 먼저 바꾸고 행복을 나중에 얻으려 하는 것은 비가 그친 뒤에 우산을 펴는 것과 같다고 했다. 행복은 외부가 바뀔 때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이 바뀌면 외부 해석이 달라져 자동으로 따라오는 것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외부 상황 때문에 괴롭다고 느낀다면 그 괴로움의 근원은 사실 외부가 아니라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내면의 방식 속에 있다. 같은 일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크게 흔들리고 어떤 사람은 담담하게 지나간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
바로 행복의 기준을 어디에 두는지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다. 행복을 외부에 두는 사람은 바람이 불면 바로 흔들리고 누군가의 말에 쉽게 상처받고 작은 실패에도 마음 전체가 기울어버린다. 그러나 행복의 중심을 내면에 두는 사람은 외부의 일들을 경험하면서도 그 일들에 자신의 감정을 모두 맡기지 않는다. 외부가 요동쳐도 그 안에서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마음의 위치를 찾는다. 이 위치를 지키는 능력이 바로 내면의 힘이다. 내면이 단단해진 사람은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 일은 나를 흔들 수 없다는 마음으로 바라본다. 그 마음속에는 두려움도 집착도 비교도 줄어들고 대신 평온과 집중 그리고 균형이 자리 잡는다. 외부가 완벽할 때가 아니라 내면이 준비될 때 행복이 시작되기 때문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이 감정을 억누르는 힘이 아니라 감정을 바로 바라보고 다루는 능력이라고 말했다. 불안이 찾아오면 불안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불안의 근원을 바라보고 그 불안의 의미를 덧씌우지 않고 그저 흘려보내는 마음, 욕심이 생기면 욕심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욕심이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는지 이해하고 필요 없는 것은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 이런 마음의 움직임들이 쌓여 내면의 안정이 생기고 그 안정에서 행복이 싹 튼다. 외부가 나를 흔들 때 내면의 안정이 없다면 내 마음의 문은 쉽게 무너진다. 그러나 내면이 정돈되어 있다면 외부의 소란은 문 앞에서 멈출 뿐 내 안으로 깊이 들어오지 못한다. 이 차이가 외부의 영향을 크게 받는 삶과 내면의 안정 위에서 살아가는 삶의 차이다. 결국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은 행복이 외부에서 주어지는 보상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주는 마음의 상태임을 알려준다. 남이 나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길러내는 것이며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고요함 속에서 발견하는 것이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삶을 새롭게 꾸미지 않아도 되고 무언가 거창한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된다. 그저 내면의 방향을 바꾸는 것만으로 행복은 자연스럽게 모습을 드러낸다. 외부가 달라져서가 아니라 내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행복은 결국 밖이 아니라 나에게로 돌아가는 과정이다. 행복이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온다는 말은 결국 인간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달려 있다는 뜻이다. 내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을 선택하고 어떤 감정을 품고 어떤 기준으로 하루를 해석하는지가 행복의 양과 질을 결정한다는 것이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이 생긴다. 바로 행복은 찾아오는 손님이 아니라 내가 초대해야만 들어오는 상태라는 것이다. 외부에 기대어 얻는 감정은 금방 사라진다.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도 다음날 누군가의 한마디에 다시 마음이 무너진다. 원하는 것을 손에 넣으면 행복한 것 같지만 조금 지나면 또 다른 욕구가 생기고 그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또다시 불만이 마음을 어둡게 만든다. 외부가 주는 행복은 흐르는 물처럼 지나갈 뿐 나를 오래 머물게 하지는 못한다. 하지만 내면에서 생겨나는 행복은 전혀 다르다. 그 행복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에서 오지 않고 지금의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에서 나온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 주어진 하루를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인정할 줄 아는 마음, 과거에 잡혀있지 않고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에 자신을 두는 마음, 이런 마음이 자리 잡을 때 행복은 조용하지만 깊게 아주 오랫동안 머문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불행해지는 순간을 자기 마음을 놓치는 순간이라고 말했다. 사람들은 종종 외부의 일이 마음을 어지럽힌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은 그 외부를 바라보는 나의 해석이다. 어떤 말을 들었을 때 그 말이 나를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에 어떤 의미를 붙였는지가 나를 아프게 한다. 어떤 상황이 찾아왔을 때 그 상황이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상황을 어떤 색으로 칠하느냐가 내 마음을 흔든다. 이처럼 인간의 내면은 세상이 나에게 하는 말보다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의 영향을 더 크게 받는다. 그래서 내면이 단단해진 사람은 외부의 말과 상황 속에서도 스스로에게 안정된 언어를 건넬 줄 안다. 괜찮다. 지나갈 것이다. 이 일은 나를 흔들 수 없다. 이런 말들이 마음속에서 조용히 자리 잡을 때 내면은 외부와 관계없이 평온을 유지한다. 행복이 내면에서 온다는 말은 결국 내가 나를 어떻게 다루는지가 내 인생 전체의 분위기를 결정한다는 뜻이다. 누군가는 같은 일을 겪고도 삶의 무게를 더 깊이 품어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다. 반면 누군가는 작은 일에도 쉽게 무너지고 스스로를 계속 탓하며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흔들어 놓는다. 이 차이는 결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내면의 선택에서 온다. 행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는 불필요한 비교, 끝없는 욕심, 지나친 상상, 스스로를 향한 비난이다. 이 마음의 부산물들을 붙잡으면 행복은 멀어지고 그것들을 내려놓으면 행복은 조용히 다가온다. 행복은 특별한 사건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다. 아주 평범한 순간 속에서 내 마음이 조용히 자리 잡을 때 만들어진다. 격한 기쁨이 없어도, 큰 성공이 없어도, 외부의 조건이 완벽하지 않아도 내면의 균형이 맞춰지면 그 자체로 충분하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행복은 바로 이런 고요한 만족, 흔들리지 않는 중심에서 피어나는 감정이다. 결국 행복은 밖에 있는 무언가를 얻어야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어떻게 다루기 시작하는 순간 그때부터 조용히 모습을 드러낸다. 행복은 외부에 있지 않고 언제나 내 안에 있다. 다만 그 사실을 깨닫는데 우리는 조금 오래 걸릴 뿐이다. 행복이 내면에서 온다는 말은 결국 어떤 마음을 선택할 것인가의 문제로 이어진다. 외부가 바뀌지 않아도 내가 선택하는 마음이 바뀌면 삶에 대한 인식 자체가 달라진다. 사람들은 흔히 행복을 큰 사건이나 특별한 경험에서 찾으려고 하지만 행복은 그런 드라마틱한 변화에서 오지 않는다. 행복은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는 아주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 내 마음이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에 따라 조용히 드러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자기 내면을 바라보는 순간부터 진짜 삶이 시작된다고 말했다. 우리는 평소 너무 바깥으로만 시선을 돌려 남들이 어떻게 사는지, 어떤 결과를 얻는지, 나보다 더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에 집착하곤 한다. 이런 비교는 결국 외부 기준을 기준점으로 삼게 만들고 행복을 외부에 맡겨버리는 결과를 낳는다. 그래서 남보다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지면 불안해지고 남보다 앞선 것처럼 느껴지면 잠시 안심하다가 조금만 상황이 바뀌면 또다시 흔들린다. 내면에서 오는 행복은 이런 비교에서 자유롭다. 내가 가진 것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마음이 있을 때 비교는 힘을 잃고 마음은 고요함을 되찾는다. 행복은 더 많은 것을 향해 움직이는 욕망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또한 내면의 행복은 삶의 이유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만든다. 외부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는 사람은 칭찬과 인정이 없으면 자신감을 잃고 주목받지 못하면 존재감을 잃어버린다. 그러나 내면이 중심이 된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자신의 가치를 맡기지 않는다. 오늘 하루의 작은 선택들 속에서 자신만의 의미를 발견하고 자신의 삶을 자신의 방식대로 해석할 줄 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행복은 결코 긴장된 상황 속에서는 생겨나지 않는다. 마음이 복잡하고 어지러울 때 행복은 보이지 않는다. 생각은 늘 앞을 향해 달리고 감정은 제멋대로 흔들리고 기대와 불안이 교차하는 마음 상태에서는 행복이라는 작은 씨앗이 뿌리내릴 자리가 없다. 하지만 마음이 조금만 단순해져도 행복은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생각을 줄이고 불필요한 걱정을 놓아버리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나면 마음은 비로소 가벼워진다. 이 가벼움이 생겨야 행복이라는 감정이 움직일 공간이 생긴다. 내면이 정리되면 바깥의 풍경이 깨끗하게 보이고 평범한 하루의 빛깔도 다르게 느껴진다. 행복은 외부에서 켜지는 전등이 아니라 내면에서 천천히 밝아지는 작은 불빛과 같다. 행복이 내면에서 온다는 말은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에게 비로소 찾아오는 삶의 선물이다. 남을 탓하거나 상황을 탓하거나 세상을 원망하는 마음으로는 행복을 발견할 수 없다. 행복은 책임을 바깥에 두지 않고 자기 마음의 중심에 둘 때 비로소 성장한다. 내 감정의 주인이 내가 될 때, 내 선택의 주인이 내가 될 때, 행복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자리를 잡기 시작한다. 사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순간의 행복을 경험했다. 다만 외부 조건에 더 큰 의미를 두느라 그 작은 행복들을 제대로 느끼지 못했을 뿐이다. 행복을 어렵게 정의할 필요도 없다. 그저 내면이 고요할 때, 마음이 한 곳에 머물 때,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일 때 행복은 자연스럽게 모습을 드러낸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내면의 행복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로 충분하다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실에서 시작된다. 행복은 외부의 바람처럼 변덕스럽지 않다. 내면이 자리를 잡으면 행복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누가 무엇을 하든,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좋은 날이든 어려운 날이든 내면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면 행복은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더 깊고 단단한 힘이 된다. 행복은 밖에 있지 않다. 행복은 언제나 내 안에서부터 시작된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삶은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달라지기 시작한다. 행복이 내면에서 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나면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씩 달라진다. 예전에는 마음을 흔들어 놓았던 사건들이 이제는 큰 의미를 가지지 않기도 하고, 한때는 참을 수 없었던 감정들이 지금은 그저 지나가는 바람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이 변화는 외부의 상황이 달라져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다. 내가 내 마음을 바라보는 방식이 달라지면 삶 전체의 색채가 조용히 변해간다. 우리는 평생을 살아오면서 행복을 놓치게 만든 순간들을 떠올려 보면 대부분 외부의 무언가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외부에 너무 가까이 붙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누군가의 말에 과하게 흔들렸던 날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마음이 무너졌던 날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을 붙잡고 끝없이 고민하며 스스로를 괴롭혔던 날들, 그 모든 순간들은 결국 행복이 외부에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처럼 행복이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이해하면 흔들리는 일들에도 중심을 잃지 않게 된다. 사람의 행동을 바꾸려 애쓰던 마음이 이제는 그 행동에 반응하지 않을 자유를 선택할 수 있게 된다. 상황을 억지로 조종하려 하던 마음이 이제는 그 상황을 해석하는 나의 태도를 바꾸는 쪽에 집중하게 된다. 기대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내려놓고 바라지 않아도 충분한 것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내면이 안정되면 외부의 소란은 점점 덜 중요해지고 마음속 고요함이 삶을 이끌기 시작한다. 행복은 결코 거대한 목표가 아니다. 멀리 있지도 않다. 행복은 오랫동안 우리 곁에 있었고 단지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지 않았을 뿐이다. 우리는 늘 다른 사람의 눈, 변하는 조건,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행복을 찾으려 했지만 행복은 언제나 조용히 자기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내면을 향해 돌아보는 그 작은 움직임 하나가 행복의 문을 여는 시작이었다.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때때로 외부의 힘에 무력해지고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도 찾아온다. 그럴 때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말은 다시 중심을 찾게 하는 문장이 된다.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온다. 이 문장을 떠올리는 순간 지금 겪고 있는 일이 내 감정 전체를 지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상황은 상황일 뿐이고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언제나 나의 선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된다. 내가 선택한 마음이 나를 지키고 내가 선택한 해석이 나를 다시 세운다. 이것이 내면에서 시작되는 행복의 힘이다. 결국 삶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은 내가 어떤 마음을 선택하느냐로 달라진다. 같은 하루라도 외부에 흔들리는 마음으로 살면 불안해지고 내면을 중심으로 삼아 살면 평온해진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내가 스스로에게 건네는 말이 내 삶의 분위기를 결정한다. 그리고 그 말의 방향이 고요함을 향하고 있다면 행복은 언젠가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모습을 드러낸다. 행복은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발견하는 것이다. 내면이 고요해질 때 그동안 보지 못했던 작은 평온들이 하나둘 드러나고 그 평온 속에서 우리는 오래 기다려왔던 행복을 만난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이 짧은 한 문장은 결국 자신에게 향하는 길, 마음의 중심으로 돌아가는 길이 행복으로 이어지는 가장 확실한 길임을 말해준다. 행복은 언제나 나의 마음이 선택하는 자리에서 시작된다.